안녕하세요. 현장과 사진으로 좋은 기운 좋은 명당을 찾는 무한대명당입니다. 오늘은 뭐 어디 갔다 왔나 하면은요, 여기 중앙암입니다. 중앙암인데 중앙암을 왜 갔나 하면은 풍수적으로 팔공산 제1기도도량, 팔공산에서 기도빨이 제일 잘 받는 곳, 수도하기 좋은 곳, 기도하기 좋은 곳, 이래 소원 빌기 좋은 곳입니다. 그렇게 소문이 난 곳이라서 한번 가봤는데요. 어디로 가야 되나 하면은 은해사로 가야 됩니다. 은해사에서 꼭 내비가 잘못 깔치면 선본사 갓바위 쪽 있죠. 갓바위 쪽으로 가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 갓바위 쪽으로 가시면은 중앙암으로 올라오면은 한참 걸어야 됩니다. 많이 걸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올라오신 분도 내비가 선본사 쪽으로 해가지고 갈치 나가지고 거기 올라오는데 뭐 고생고생함이 올라왔다고 얘기합니다. 많이 걸어야 되니까 꼭 은해사로 돌아야 됩니다. 돌아서 은해사 구경 한번 하시도 되고요. 저희들은 뭐 은해사나 이런 데는 구경을 많이 하고 많이 다녔기 때문에 오늘은 중앙암 또 묘봉암도 다녀왔는데요. 중앙암을 먼저 얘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은해사로 돌아오면은요, 그 조계종 신도증이 있으신 분은 공짜고요. 신도증이 없는 분은 뭐 돈을 좀 내고 또 뭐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은해사 좌측편으로 이렇게 좌측편으로 올라오시면 여기 이제 못이 하나 보입니다. 여기 못이 보이는데 못에서 길이 갈라집니다. 요렇게 가면은 운부암으로 가고요. 요렇게 이제 좌측편으로 틀면 백흥암까지 가는데, 백흥암은 비구니 스님들이 계시는 곳이라서 1년에 한두 번 정도만 개방을 하고 그 나머지는 개방을 하지 않습니다. 그 전번에 갔을 때 뭣도 모르고 그 안에 들어가가 구경 다 했는데 스님이 여긴 들어오면 안 됩니다 이래가지고 구경 다 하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뭐 그런 적이 있었는데요. 백흥암이 보이면은 뭐 거기서 좌측편으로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좌측편으로 이제 뭐 요래 중앙암까지 가는데요. 중앙암 오기 전에 또 이렇게 운부암 쪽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래 찻길이 다 있습니다. 다 있는데 뭐 폭은 좁고 또 묘봉암까지는 뭐 길이 그런 대로 뭐 차를 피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중앙암 올라가는 데는 좀 뭐 가파르고 좀 길은 안 좋습니다. 그래 두 대가 피하기도 좀 어렵고 각 차가 마주치면 고생을 좀 합니다. 초보자들은 조심해서 가야 하는 되는 곳입니다. 근데 이 중앙암을 이제 왜 갔느냐 하면은요, 뭐 팔공산 정기가 모두 모였다 하지만은 여기서 또 아주 밝은 기운이 가장 많이 모인 곳이랍니다. 그래서 가봤습니다. 도착을 하면은요, 절 입구까지, 절 마당까지, 뭐 종무소까지 차가 올라가기는 합니다. 올라가는데 이제 그쪽에는 스님들이 이제 차를 대는 곳이고요. 그 밑에도 뭐 이제 올라가도 됩니다. 올라가도 되는데 그 밑에 또 차 댈 때 공간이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제 그 밑에다가 대고 약간 알로 내려면 찻길로 올라가면 쉬워요. 길이 걸어서 올라가면은 쉬운데 뭐 또 요 기도도랑 요 적어 놓은데 여기가 이제 또 바위층이 있어서 아주 보기 좋아서 이제 요쪽으로 올라갔습니다. 200m 올라가야 됩니다. 이 길인데요. 이 길로 이제 뭐 쉬엄쉬엄 구경하면서 뭐 거리는 얼마 안 되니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면은 이제 관음전하고 이제 삼성각 여기 이제 요 사찰이 여기 보이는 게 관음전, 그 삼성각 이렇습니다. 딱 올라서면은 이제 요래 보이는데요. 깜빡 잊고 관음전은 들어가 보지를 못했어요. 이제 깜빡 잊어서 그 삼성각만 들어간데, 여기에 이제 이상하게 문은, 관음전 문은 여기에 문이고 삼성각 문은 이쪽 편에 돼가 있어요. 분리돼가 있습니다. 분리돼가 있어서 관음전을 못 봤습니다. 못 보고 이제 삼성각만 봤는데 전체 터는 아주 좋습니다. 그 혈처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부인데요. 뭐 요렇게 산신 계시고 뭐 나반존자 계시고 또 옆에 칠성님 계시고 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뭐 여혈입니다. 그 터는 다 좋습니다. 다 좋은 중에 그 혈처를 뭐 명당이죠, 전체가. 근데 혈처 절하기 좋은 곳, 기도하기 좋은 곳, 뭐 수행하기 좋은 곳, 혈처를 따져보자면은 여기서 요 공간입니다. 요 공간에서 여기는 뭐 스님들이 주로 사용하시는 곳이고, 요 옆에 뭐 요 정도에서 이제 뭐 절을 하고 소원을 빌고 기도를 하시면 아주 좋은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와서 이제 관음전은 못 가고요. 요 뒤로 일단 가봤습니다. 중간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종무소가 이 뒤쪽에 있습니다. 뒤쪽에 있는데 그 찾길이 거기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일단 그쪽으로 갔습니다. 가니까 이제 여기가 감로정인데요. 감로정에도 여기 보면은 산신님입니다. 이 호랑이 들고 있습니다. 산신님인데 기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도 아주 명당 자리고 혈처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 가서도 절하시면은 산신님이 많이 도와주실 것 같습니다. 여기 감로정 이래 가지고 원래 이제 뭐 감로수 뭐 이래 감로정 이게 이제 물 먹는 곳인데 여기 호수는 있는데 물은 뭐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없는 듯 보였습니다. 그냥 먹진 않았습니다. 그래 이제 거기서 다시 역으로 이제 갔던 길을 다시 되돌아오는 거죠. 이렇게 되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면은 요게 이제 그 법당 사찰 입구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문인데 여기 돌구멍, 요게 이제 돌구멍절입니다. 돌구멍인데 요 사이를 통과해야만이 법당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여기는 좀 이따 마지막에 내려오면서 가기로 하고, 요렇게 적어놨죠. 법당 뭐 장군수 건들바위 만년송 이러는데, 장군수도 멀어서 못 가보고 건들바위도 찾지를 못했습니다. 뭐 표지가 없어서 그 뭐 손으로 아들 손으로 건드리도 건들건들 걷는다 해서 건들바위라 하는데 일단 뭐 표지가 없어서 못 찾았고요. 만년송만 찾았습니다. 사미남하고. 그래서 이제 일단 요렇게 어디로 가나 하면은 이제 요리 올라갑니다. 요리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올라서면 3층 석탑이 있습니다. 이렇게 3층 석탑인데 여기서 혹시 절을 하실라 하면은 요 기운이 엄청 좋거든요. 이게 다 혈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이게 이런 자리가 다 혈자리입니다. 여기도 혈자리입니다. 그래서 절을 하려면 여기서 하셔야 됩니다. 이쪽보다는 요 부분에서 뭐 절을 하고 뭐 소원을 좀 빌어도 좋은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3층 석탑 이래 가지고 고려 시대 때 뭐 했고 뭐 이래 적어 놨습니다. 적어 놨으니까 한번 훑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또 뭐 군영 하나 있죠. 여기가 어디냐 하면은 극락굴, 그 유명한 극락 가는 굴입니다. 극락 가려면 몇 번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극락을 한번 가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그 이제 위에 표지가 있는데, 여기 위에 극락굴에 대해서 있는데, 요 위로 요렇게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들어가는 방법이 쉬워서 이리 들어갔습니다. 올라가는데, 우리 들어가는데 사람들이 이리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마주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들어가면은 입구에서 이 기운이 참 좋습니다. 여기에 이제 우리 걸어 다니는데 한 세 번, 세 바퀴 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 이래 가지고 이제 뭐 세 바퀴 돌으라 하는데, 그 뭐 그래 돌면은 상당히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거는 원효 대사와 이제 그 신라시대 김유신 장군과의 그런 이제 그분들이 여기서 수행하고 뭐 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 이제 또 다른 쪽에 찍어 봤고요. 다 기운은 좋습니다. 그 이제 여기는 어디냐 하면은 요굴은 여기 3층 석탑 있는 쪽이, 여기가 3층 석탑인데 있는 쪽으로 보고 찍은 것입니다. 우리가 도롱길이죠. 그래서 여기가 극락굴입니다. 극락 가려면 여기를 계속 왔다 갔다 몇 번, 한 세 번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극락굴 여기도 기운은 엄청나게 좋고요. 대단히 좋습니다. 다 요 혈자리에 앉아 있는 겁니다. 이 바위들이 희한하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가는, 이제 극락굴 다 돌고 이제 나가는 쪽이고요. 그 극락굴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적어 놨습니다. 여기 이제 이게 뭐냐 하면은 신라시대 원효스님이 화엄경론을 집행할 때 풀리지 않는 의문이 있어서 이 굴에서 화엄약찬게를 외우다 삼매에 들어 불빛을 발산했다. 그 힘으로 갈라졌다, 바위가. 그래서 이제 뭐 그걸로 인해서 화엄론을 완성했다, 이래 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원효 대사 때문에 이 극락굴이 생겼다, 이런 바위가 갈라져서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그 나오면서 이제 바위가 하도 멋있어서 이제 찍어 본 거예요. 여기 바위들 참 기운들 참 좋아요. 이 주변에 천천히 다니면서 그냥 뭐 구경해도 기운은 팡팡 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라오면서 그 이제 요리 이제 극락굴에서 나오는 길인데요. 그 요 고래바위 같은 게 요래 또 하나가 이렇게 딱 있습니다. 이렇게 딱 고래같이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딱 고래 모양으로 생겼는데, 그래서 이거를 올라가시면서 손으로 이렇게 쓰다듬이 가셔도 기운을 많이 받고요. 요 위에서 이렇게 좀 걸어 다녀서도 기운을 아주 많이 받습니다. 그 주변만 있어도 아주 좋은 기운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올라와서 이제 그 뒤에 배경이 하도 멋있어서 찍어 봤습니다. 여기 왔을 땐 또 와서 구경하는 동안에 눈이 좀 펄펄펄펄 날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오니까 뭐 좋은 뜻으로 눈이 와서 우리를 반겨주는 하늘이 또 우리를 반겨주나 이런 뭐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그 내려가는 길은 아니고요. 여기 이제 좀 밑에 보면은 여기 보면은 백흥암이라고 있죠. 아까 비구니 사찰이라고 얘기했죠. 비구니 사찰로 내려가면은 이리 가면은 이제 그래도 가고 안에서도 가고 뭐 걸어서 가는 길입니다. 걸어서 가는 길로 돼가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뭐 만년송 삼인암 해가 위쪽에 있습니다. 위쪽에 있고. 그 여기를 왜 찍었나 하면은요, 요 장군수 요게 있습니다. 장군수가 이리 가는데요. 그 뭐 좀만 내려가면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 뭐 한 몇 메다, 몇십 메다만 내려가면 있는 줄 알고 싹 내려갔는데요. 장군수 가면 또 내려가랍니다. 그 밑에는 여는 가파른 쪽이거든요. 이쪽이 좀 길이 뭐 좀 오르막길입니다. 오르막길. 그래서 여기서 저까지 가려니까 너무 멀어서 뭐 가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유튜브 쪽으로 이제 보면은 조금 뭐 멀리 있는데요. 바위, 큰 바위 밑에 물이 나는 곳이 있어서 김유신 장군이 여기서 이제 뭐 수행을 하면서 거기 물을 드셨다. 이래서 장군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삼인암 가는 길인데 삼인암은 바위가 3개 있어서 삼인암입니다. 그 법당, 중앙암 법당 바로 뒤에 뭐 3개가 이제 큰 바위가 있는데 이게 삼인암이다. 옛날 어느 처녀가 자식이 귀한 집에 시집을 갔으나 아이를 못 낳아서 그 이제 어느 손님께서 이제 뭐 그 여기 가서 정성을 들이라 이제 이래 가지고 삼인암에 있는 곳을 알려드렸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 삼인암에 와서 기도를 해서 뭐 삼형제를 낳아서 삼형제들이 모두 잘 됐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이 삼인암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삼인암 딱 써놨습니다. 이렇게 삼인암입니다. 이제 여기 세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바위가 세 개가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조금 멀리서 찍은 건데 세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삼인암입니다. 삼인암인데 이게 기운들이 엄청 좋거든요. 엄청 좋아서 마들을 샜놨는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앉아서 이쪽을 건너는 뭐 위험하니까 가지 마시고 이쪽에 앉아서 뭐 한 잠은 얼마라도 쉬었다가 가시면 여기에 기운을 엄청나게 받을 것입니다. 여기는 이걸 뭐 어느 분은 건들바위라 하고 하는데 건들바위는 아닌 듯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왜 찍었나 하면 여기 보면은 옛날 사람들이 이래 글씨를 돌이 좋아서 이래 글씨를 써놨는 듯 보입니다. 그래서 찍어봤고요. 요거는 또 왜 찍었나 하면 요게 용처럼 생겼습니다. 저 어딘가 가면 용바위 이래 갖고 막 기도도랑이다 막 해놓은 이제 그런 데가 있죠. 있는데 여기도 이제 용바위처럼 뭐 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용바위처럼 여러 데가 있어서 여기를 왔다 갔다 하시면은 아주 좋은 기운을 받지 않겠나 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걸어서 왔다 갔다 한 세 번만 다니시면서 소원을 빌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요런 이제 굴들이 요게 이제 요거는 만년송 뭐 들락거리는 지나 왔다 갔다 하는 그 이제 굴인데요. 극락굴 아니고요. 그 이제 아주 좁습니다. 뚱뚱한 사람은 뭐 고생 좀 하지는 않는데 좀 뭐 빡시게 가야 됩니다. 그 이제 요렇게 돼가 있습니다. 굴이 참 멋있게 돼가 있죠. 요렇게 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라서면은 그 만년송이 어느 거냐 하면은 요게 요 위에 있는 게 만년송이고요. 그 왜 이래 찍었나 하면 요게 또 뭐 기운이 좋고 멋있어서 같이 찍었습니다. 요거는 뭐 만년송은, 요거는 만년송은 아니고요. 근데 뭐 기운은 둘 다 똑같아요. 어금버금해요. 어금버금해서 요렇게 또 한번 찍어 봤습니다. 여기 이제 요 사이로 해서 요래 딱 찍어 봤습니다. 요 뒤에 게 만년송이고요. 요 앞에 요래 데가 있습니다. 얼굴을 여기다 딱 하고 이제 사진을 찍어 보시도 뭐 아주 좋을 것 같고 뭐 그렇습니다. 이건 또 왜 찍었나 하면 여기 글을 써놨습니다. 여기다가 한글도 있고 뭐 이래 있는데 왜 이래 글을 많이 써놨나 싶어 기운을 보니까 이것도 기운이 참 좋네요. 상당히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시 이제 내려왔습니다. 이제 막 구경 다 하고 우리 내려왔는데요. 왔던 길을 다시 내려와야 됩니다. 딴 데는 이 사찰을 가려면은 뭐 이 길밖에 없습니다. 다시 내려와야만이 되고 다른 길은 이 사찰을 갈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전체가 기운이 대박이죠. 대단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천히 걸어가시면 좀 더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딱 보면 요 뒤에 이제 지붕 하나 보이죠? 그 요리 딱 들어갑니다. 기운 대단히 좋거든요. 그 요게 이제 쉽게 말하면 이게 사천왕문 역할을 합니다. 뭐 이제 절에 가면 일부러 지어놨죠. 건물을 지어놓고 사천왕이 이제 그 딱 창 들고 뭐 들고 이래 서가 있죠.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없고 이게 사천왕문입니다. 그냥. 그래서 사천왕문을 지나가신다 생각하시고 지나가시면 여기 이제 법당이 보입니다. 그리고 요 좌청룡 우백호 뭐 그냥 제 맘대로 부릅니다. 그 이제 딱 버티고 있습니다. 버티고 있는데 기운 참 좋습니다. 그리고 뒤에가 대웅전이죠. 대웅전 이제 도착했습니다. 대웅전의 전체 기운을 본 게 이게 혈자리에 앉아 있어요. 이 대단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체크해 봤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대웅전 안을 봤죠. 보니까 이제 전체가 엄청난 명당인데요. 진짜 대단한 명당입니다. 그런 명당인데 이제 또 여기서 기운을 봤죠. 보니까 특별히 혈자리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스님이 앉는 자리 좌측편, 우측편으로가 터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절을 하시고 하려면 스님 앉는 자리를 빼고 이제 스님 앉는 자리는 좀 그렇죠. 뭐 거기서 하지도 뭐 관계는 없는데 예의상 뭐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셔서 절을 하시면 좋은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입구인데 여기가 문이 이제 밖에 나무 보이는 쪽이 입구인데요. 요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정면으로 찍어서 이제 체크를 해봤습니다. 기운을. 그래서 이제 손님 자리가 딱 혈처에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에서 이리 쭉 가면서 이쪽 편으로가 뭐 절을 일반 이제 관광객이나 신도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절을 하시려면은 요쪽 편에서 절을 하시는 게 더 효과적이다. 뭐 좋은 소원 많이 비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부처님 기운 대단하고요. 진짜 좋습니다. 그냥 좋은 거 아닙니다. 진짜 좋습니다. 요렇게 해놨는데 여기 좌측편에 있죠. 좌측편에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가 진짜 이제 좋은 명당인데요. 여기 이제 용왕전입니다. 용왕각인데요.
요 부분의 기운을 또 봤죠. 보니까 그 기운 여기가 진짜 헬초입니다. 여기가 대단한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절하는 곳을 만들어 놨죠. 만들어 놨는데 여기서 이제 절을 하시면 아주 뭐 소원 빌고 기도하세요. 여기는 하면 한참 앉아 있어도 좋습니다. 앉아 있으면 있을수록 좋은 곳이고요. 대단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절 좀 하시고 오시면 되고요. 그 위에서 이제 아래로 찍은 곳인데요. 그 여기가 팔공산이 이제 그 어떤 곳이냐, 이 팔공산 중앙암 이런 곳이가 이제 기운을 체크하는데 엄청나게 이제 좋은 곳인데요. 법당하고 대웅전하고 이쪽이 기가 제일 셉니다. 그러고 이제 그 극락굴하고요. 기운이 제일 좋습니다. 여기가 이제 어떤 곳이냐, 그 한번 볼게요. 풍수지리적으로 또 일반적으로 팔공산 일대에서 이 중앙암 자리가 팔공산의 모든 정기가 한 곳으로 모인 곳이 바로 중앙암이다. 상당히 신령스러운 곳으로서 중앙암은 상당히 밝은 기운이 많이 맴돌고 그런 게 밝고 깨끗한 기운이 이제 많이 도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도를 하거나 수행을 하거나 이런 걸 하면은 소원 성취가 아주 빠르게 나타나는 곳입니다. 대박 사찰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다른 사찰과 다른 게 있습니다. 다른 게 있는데, 다른 사찰은 이제 뭐 천도제나 이런 걸 뭐 거의 다 하죠. 다 하는데 유별나게 여기는 죽은 사람의 제사는 절대 지내지 않는답니다. 여기서. 왜냐하면 죽은 사람은 밝은 걸 싫어하죠. 음기를 좋아하죠. 그래서 양기가 아주 강한 곳입니다. 여기가 팔공산 전체에서 제일 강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죽은 사람 제사도 안 지낼 뿐더러 천도제 같은 것은 일체 하지 않는 곳이다. 그래서 이제 음적인 기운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안 한다. 뭐 이런 그 곳입니다. 그래서 진짜 밝은 전기, 깨끗한 전기가 많이 모여 있는 곳이기 때문에 꼭 여기 가셔서 뭐 기도하고 소원을 비시면, 물론 뭐 팔공산의 갓바위도 유명하죠. 갓바위 못지않게 좋은 곳입니다, 여기가. 근데 이제 다니기가 약간 불편합니다. 뭐 그거 빼고는 진짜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 기운을 봤는데요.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여기는 보기 드문 명당입니다. 그래서 이제 대웅전에서 이제 나갑니다. 나가는 길이고요.
다시 감로정 쪽으로 왔죠. 감로정 쪽으로 나오면은 이제 딱 이 앞에 보이는 게 종무소죠. 종무소 쪽으로 이렇게 이제 나가면은 차가 여기까지 옵니다. 여기 마당까지, 절마당까지 올라오고 우린 저 밑에 대놨는데요. 그래서 이제 뭐 차가 천천히 타박타박 이제 나갑니다. 그래서 나가다 보면은 여기 보면 물 먹는 곳도 하나 있고요. 돌에다가 중앙암 이래 놨습니다. 여기 물 먹으라고 이렇게 해놓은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밝은 기운, 팔공산에서 제일 밝은 기운, 깨끗한 기운이 모여 있는 곳, 기도하기 좋고 수행하기 좋은 곳, 기도하기 제1 팔공산 제1 기도도량 정말 추천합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제 여기 한번 가시면 정말 좋은 기운 많이 받고 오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